대여금소송에서 소 취하 후 재소가 가능한가요? 대여금소송에서 소를 취하한 경우 원칙적으로 동일한 청구에 대해 다시 소를 제기하는 재소가 가능합니다. 다만 일 심 변론이 종결된 뒤 원고가 피고의 동의 없이 소를 취하한 경우에는 기판력이 발생하지 않지만 소송의 남용이나 신의 성실 원칙 위반이 문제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실무에서는 소 취하 후 재소 시 소멸시효가 진행될 수 있으므로 취하 전 시효 중단 효력이 소멸하는 시점과 새로운 소제기 시점을 면밀히 계산해야 합니다. 또한 소취하 사유가 증거 부족이나 전략 변경인 경우 재소 전 충분한 증거 보완과 청구 구조 재정비가 필수적입니다. 불필요한 재소 반복은 법원이 권리 남용으로 판단할 위험이 있으므로 재소 여부는 법률적 검토를 거쳐 신중히 결정해야 합니다.